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팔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팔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매 이에 떠나 행선할 때에 예수께서 잠이 드셨더니 마침 광풍이 호수로 내리치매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어 위태한지라. 제자들이 나와 깨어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지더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하매 순종하는가 하더라. 아멘. 저는 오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저희들이 잘 아는 바와 같이 예수님께서 바람과 바다를 잔잔하게 하신 사건에 관한 내용입니다. 하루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시고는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성경에는 나오지 않지만은 평생을 갈릴리 호수에서 잔뼈가 굵었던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은 내가 말이야 이 호수에서 내 팔뚝만한 물고기를 잡았지라며 각자 자신들이 이 호수에서 겪었던 그런 무용담들을 늘어놓으면서 힘차게 노를 저어 갔을 것입니다. 그렇게 노를 저으며 가고 있을 때 큰 풍랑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갈릴리 호수는 지리상으로 지중해 면보다 이백 미터나 낮은 곳에 위치한 데다, 그리고 팔레스타인 땅은 낮과 밤의 기온차가 아주 크기 때문에 특히 밤이 되면은 가끔씩 이러한 돌풍이 돌발적으로 불어닥치기도 합니다. 그런데 지금 배를 타고 노를 잡고 있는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바로 갈릴리 호수에서 산전수전 다 겪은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이렇게 돌풍이 갑자기 불어닥칠 때에 어떻게 노를 저어야 하며 또 어떻게 하면은 배가 뒤집어지지 않는지에 대하여서 누구보다도 잘 아는 사람들이 바로 제자들이었습니다. 제가 이십 대 초반에, 지금은 다들 구역장님이 되셨지만 당시 청년이었던 김강령 집사님과 그리고 양승필 집사님을 비롯한 열대여섯 명의 청년들과 함께 래프팅을 하러 산청에 간 적이 있습니다. 고무보트를 타고 물살을 가르며 신나게 내려오는데 그만 소용돌이에 갇혀서 허우적거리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노를 저어도 힘만 빠지지 도무지 나올 기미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야, 이러다 진짜 죽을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래프팅을 할 때는 전문 강사 한 명이 꼭 탑승을 하는데 혼자서 노를 오른쪽으로 저었다가 그리고 또 왼쪽으로 몇 번 휘휘 젓더니 금방 소용돌이에서 빠져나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도 나는 우리 김강영 집사님은 해병대를 나왔고 저도 운동이라면은 자신 있었기 때문에 한번 저으면은 빠져나올 수 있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어린 반푸름치도 없는 일이었습니다. 진짜 전문가는 전문가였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역시 바다에 있어서만큼은 전문가 중에 전문가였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에 맞이하게 된 돌풍은 지금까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그런 큰 광풍이었습니다. 그래도 처음에는 어떻게 해보려고 하였지만은 집어삼킬 듯한 그 거친 파도에 속수무책이었습니다. 심지어 배 안에까지 물이 가득 차 배가 가라앉을 그런 지경이 되었습니다. 그날 밤 제자들은 아마 온몸의 털이 곤두섰고 그리고 얼굴은 창백해졌으며 야, 이러다 진짜 죽을 수도 있다라는 그러한 죽음의 공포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제자들이 바다와 사투를 벌이는 동안 우리 예수님은 무엇을 하고 계셨을까요? 주무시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피곤하셨던지 그 난리통에서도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그렇게 주무시고 계시는 예수님을 제자들이 깨우며 다급하게 주여, 주여, 오늘 본문에는 주여, 주여라고 되어 있지만은 원래 원어, 원어에는 선생님, 선생님, 우리가 죽겠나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잠에서 깨어 바람과 물결을 꾸짖자 이내 잔잔하여졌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제자들은 큰 광풍에 한번 놀라고 그리고 그 사납고 큰 광풍을 말씀 한마디로 잔잔하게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그 놀라움을 넘어 두려움에 휩싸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넋이 나간 얼굴로 서로 마주보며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함에 순종하는가? 신앙이라는 것이 평소에는 잘 드러나지 않다가 위기가 온다든지 결정적인 순간이 오면 신앙의 본 모습이 드러나듯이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 역시 결정적인 순간에 그들의 신앙의 본 모습이 드러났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있지만은 정작 예수님이 어떤 분인 줄은 몰랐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실컷 예수님을 제자들은 따라다녔지만은 정작 그 예수님이 누구인지는 전혀 몰랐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그 수많은 기적들을 직접 눈으로 보았습니다. 온몸에 나병 들린 사람을 깨끗하게 하셨고, 그리고 손가락 하나 자신의 의지로는 도무지 움직일 수 없는 그러한 중풍병자를 고치셨으며, 안식일에는 오른손 마른 사람을 고쳐주신 그 사건들 역시 모든 제자들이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과 심지어 죽었던 과부의 아들까지 다시 살리시는 그 현장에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를 보면은 병을 고치시고 그리고 더러운 귀신들을 쫓아내시는 이러한 사역들이 많이 나옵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병 고침의 사역을 통하여서 죄로 인하여서 파괴되고 망가진 우리의 영혼과 육신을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그리고 우리를 회복하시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신 창조주이시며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나타내 보여주시기 위하여서 특별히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병고침의 사역과 그런 더러운 귀신들을 내어 쫓으시는 그러한 사역들을 많이 일으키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시는 현장에는 언제나 제자들도 함께 있었지만은 정작 예수님이 어떤 분인 줄은 제자들은 몰랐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그 믿음과 그리고 제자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이 믿음도 달랐다라는 것입니다. 제자들의 믿음은 자신들이 만들어낸 믿음이었습니다. 자신들의 기대와 욕구를 충족해 주기를 바라는 그러한 믿음이었습니다. 제자들은 그 풍랑이 일어 배에 물이 가득한 것을 보자 주무시던 예수님을 깨웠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은 제자들의 행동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사람은 어떤 위기가 오면은 당연히 다른 사람들의 도움을 요청하는 게 당연지사 아닙니까? 저라도 제자, 저라도 제자들처럼 그 당시에 그러한 위험한 순간이 오면은 예수님을 깨웠을 것이었습니다. 어쩌면 제자들의 행동은 너무나도 당연한 행동이었지만은 잠에서 깨어나신 예수님의 반응은 저희들의 기대와는 전혀 달랐습니다. 제자들이 깨워 일어나, 일어나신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이십일, 이십오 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같은 사건의 본문인 마태복음 팔 장 이십육 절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큰 광풍 속에 무서워하며 자신을 깨운 제자들을 향하여서 예수님은 아이고 얘들아, 내가 너무 피곤하여서 그만 골아 떨어졌구나, 미안하다, 많이 무서웠지, 이렇게 말씀하셔야지 오히려 더 자연스럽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자신을 깨운 제자들을 향하여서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라며 오히려 제자들의 행동이 잘못되었다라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반응이 쉽게 납득이 되지 않아 보이지만은 여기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깨우는 그 이유와 의도를 정확하게 알게 되면은 예수님께서 왜 그렇게 말씀하셨는지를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일어나셔서 바람과 물결을 잔잔하게 해달라고 예수님을 깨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만약 그런 의도와 이유로 예수님을 깨웠다면은 이십오 절에 나오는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하매 순종하는가, 이러한 말이 나올 수가 없죠.
오히려 제자들은 기뻐하면서 거봐, 우리가 예수님을 깨우기를 잘했지. 예수님은 바람과 물결도 잔잔하게 할 수 있는 분이라고 했잖아. 이렇게 기뻐하며 오히려 감격하였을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그러한 믿음은 아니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깨운 이유와 의도는 다른 것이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깨운 이유는 이렇게 끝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이런 의도였습니다. 우리가 왜 당신을 따라다녔는데, 그동안 당신을 위해서 우리가 쏟아부은 시간과 노력이 얼만데 이렇게 끝나면 너무 억울해서 안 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사실상 이것은 제자들이 예수님을 꾸짖는 그러한 행동입니다. 그런데 이런 제자들의 모습이 오늘날 우리들의 모습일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까지 이 교회에 쏟아부은 그러한 헌신이 얼마인데, 그러한 물질이 얼마인데 어떻게 교회가 나에게 이럴 수 있어? 내가 그동안 하나님을 위하여서 헌신한 게 얼만데, 희생한 게 얼만데 하나님 어떻게 나한테 이러시면 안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오히려 하나님을 꾸짖기도 합니다. 제자들에게 있어 예수님은 자신들의 목적을 위한 수단밖에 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단지 나의 욕망과 목적을 위한 도구에 불과할 뿐이었습니다. 저는 최근에 기도하면서 제 안에 있는 아주 강한 욕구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 욕구는 건강하지도 않고 올바르지도 않은 그러한 아주 더러운 욕구였습니다. 저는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목회자로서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과 필요한 은사를 하나님 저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설교할 때에 은혜가 되는 설교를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어눌한 자의 이 입술을 만져주셔서 말에 능력 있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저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기도는 목회자라면은 당연히 해야 하는 그런 기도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날만큼은 다른 사람들은 모르겠지만은 저에게만큼은 하나님께서 제 안에 있는 그러한 강한 욕구를 보게 하셨습니다. 제 안에 있는 그 더럽고 추악하고 강한 욕구는 목회자로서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기보다는, 그러한 거룩한 욕망이기보다는 저의 목회에 있어 성공하고 싶은 그런 욕망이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싶은 그러한 욕구, 남들보다 뛰어나고 싶은 그러한 욕구, 남들에게 존경받고 싶은 그러한 욕구, 목회를 통하여 제 이름 석자 정천훈이라는 그 이름을 내고 싶은 그러한 욕구, 그래서 남들에게 과시하고 싶은 그러한 욕구였습니다.
그러한 욕구로 저는 하나님께 능력 달라고 기도하였고, 그러한 남들에게 존경받고 싶은 그러한 욕구 때문에 하나님 저에게 하나님 지혜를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단지 제 안에 있는 욕구와 욕망을 채우기 위한, 하나님은 저에게 단지 필요할, 필요한 그러한 존재, 존재일 뿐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제 안에 있는 신앙의 본 모습을 기도하는 중에 폭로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에 나오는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라는 이 질문이 저의 가슴 속에 박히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저의 믿음의 근간이 지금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를 하나님은 생각하게 하셨습니다. 사실 풍랑이 이는 이 사건은 제자들의 믿음을 성장하시기 위한 예수님의 의도가 담겨져 있습니다. 평온할 때는 우리의 신앙이 쉽게 들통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미칠 듯이 인생에 강한 풍랑이 몰아닥칠 때는 신앙의 밑바닥이 드러나게 되지요. 내가 무엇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지, 저 사람은 무엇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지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학교에서 중간고사와 기말고사를 칩니다. 시험을 치기 전에는 일 등과 꼴등이 구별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시험을 딱 치게 되면은 일 등과 꼴등이 드러나듯이, 그런 의미에서 이 풍랑은 제자들을 가르치기 위하여서 예수님께서 준비하신 그러한 것이었습니다. 누가복음 팔 장 이십사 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사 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제자들이 나와 깨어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지더라. 여기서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에서 꾸짖다라는 헬라어 에피티마오는 왕이 종에게 명령하는 그러한 명령어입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셔서 잔잔하게 하신 이 사건을 통하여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온 우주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왕이시며, 그리고 그분은 온 우주를 통치하시고 다스리실 뿐만 아니라 그분은 이 땅의 주인으로서 창조주로서 하나님 자신을 드러내 보여주신 사건이 바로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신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자신이 어떤 분인지를 나타내심으로써 제자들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하여서 조금씩 조금씩 믿음의 눈을 뜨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은 풍랑으로 시작해서 믿음의 이야기로 끝이 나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의 말씀을 우리가 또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하매 순종하는가 하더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라고 말씀합니다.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라는 이 의미가 무엇일까요? 이 말씀의 의미를 바로 알기 위해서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의 말씀을 함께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이 믿음은 어떤 믿음이라고 합니까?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그 믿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에 자신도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은 자신은 존재 가치조차도 없을 뿐더러 죽은 자와 같다, 아니 죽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사는 것은 오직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그 믿는 믿음 안에서 내가 지금 사는 것뿐이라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말하는 이 믿음은 내 안에서 내가 가진 내 믿음을 말합니까? 아니면은 그리스도의 믿음을 말하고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이 믿음은 그리스도의 믿음입니다. 바로, 바로 내 안에 계셔서 나로 하여금 존재케 하시고 나로 하여금 살아 움직이게 하시는 그 그리스도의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라는 이 말씀은 내 믿음의 위치가 내 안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있는지, 아니면은 내 믿음의 위치가 나의 감정과 나의 느낌과 나의 상황과 나의 힘과 나에게 있는지를 보라는 것이었습니다. 믿음은 우리 스스로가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결단코 아닙니다. 오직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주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하여서 이 믿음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를 밝히 보여주는 거울과 같은 것입니다. 만약 풍랑을 만난 제자들의 믿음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그리스도의 믿음이었다면은 큰 풍랑이 일고 배에 물이 가득 차서 위태할 지경에 있다 할지라도 주무시는 예수님을 깨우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 분명 제자들을 데리고 배에 타실 때에 무엇라고 말씀하셨습니까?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이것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면은 반드시 호수를 건너가면서 큰 광풍을 만나고 심지어 배가 뒤집어지는 그런 일이 있다 할지라도 안전하게 우리는 반드시 호수 건너편에 도착한다라는 것입니다. 실제적으로 제자들이 탄 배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큰 광풍으로 인하여서 침몰하였습니까? 제자들이 다 죽고 물에 수장되었습니까? 아니죠. 이십육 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그들이 갈릴리 맞은편 거라사인의 땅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호수 건너편에 안전하게 도착을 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감정과 느낌을 믿음으로 오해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기분에 따라 오늘은 믿어졌다가 또 내일은 잘 믿어지지 않는 그러한 우리의 모습을 잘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우리는 종종 이런 말을 자주 사용하지요. 아, 아, 믿음이 좀 흔들리는 것 같네. 어, 이런 말을 많이 씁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은 결단코 흔들릴래야 흔들릴 수가 없습니다. 흔들리는 것은 믿음이 아니라 우리의 감정이지, 흔들리는 것은 믿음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지, 결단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은 우리가 아무리 흔들려고 흔들려고 하여도 결단코 흔들릴 수 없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아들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사람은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과 같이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혀도 결단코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 그 그리스도의 그 믿음을 의지하지 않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과 같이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 때에 무너져 버릴 것이며 그 무너짐이 심하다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어디에 있습니까? 제자들처럼, 제자들, 제자들처럼 예수님과 함께 있지만 정작 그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잘 모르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바람과 바다를 잔잔하게 하신 그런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 사건은 구약에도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약에서 바람과 바다를 움직이신 사건, 바로 그 사건이 어떤 사건이지요?
홍해 사건입니다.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이 홍해 앞에 서자 하나님은 강한 동풍을 일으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다 가운데로 지나갈 수 있도록 물로 좌우에 벽을 만들어 건너가게 하셨습니다. 유대인이라면은 바람과 바다를 잠잠하게 하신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어떤 사건을 떠올렸을까요? 유대인이라고 하면은 아마 홍해를 건너가게 하신 그 하나님의 그 역사를 생각하였을 것이, 생각하였을 것이었습니다. 구약에는 홍해 사건으로, 신약에는 또한 풍랑을 잔잔하게 하신 사건으로, 그리고 성경에 나오는 이러한 계속해서 이어져 나오는 이 사건, 바람과 바다를 잔잔하게 하시는 이 사건, 이 사건은 온 우주의 만물의 주인이시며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약과 성경, 구약과 신약뿐만 아니라 오늘날에도 동일하게 저와 여러분 안에 살아계시고 역사하신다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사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모든 기적과 이적은 성경 안에서만 갇혀진 것이 아니라, 단지 이스라엘 사람이라는 그 한계 속에 갇혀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와 기적은 구약에서도 신약에서도 오늘날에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역사와 기적은 지금도 이루어져 가고 있음을 믿습니다. 그래야 내가 만들어낸 그런 믿음이 아니라 우리는 어떤 믿음을 가져야 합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그 믿음을 우리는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 안에서 믿음으로 역사하고 계십니다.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시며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불어닥치는 그 풍랑을 잔잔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모든 피조물이 그분의 명령 앞에 순종할 만큼 그 예수 그리스도는 만왕의 왕이시며 온 땅의 주인이 되십니다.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구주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이 두렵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무엇을 우리가 염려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염려하는 것은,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은 그 믿음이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모든 역사를 이루시고 완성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의 믿음이 붙들림 바 된 그러한 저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날 저희들이 당면한 현실은 녹록치 않습니다. 마치 제자들이 광풍을 만난 그러한 상황과 같습니다. 교회를 탄압하고 교인이라는 이유 때문에 차별을 당하고 감시의 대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코로나의 원인을 교회로 몰아넣고 교회의 문을 닫게 하고 심지어 예배를 금지시킵니다. 어느 한 권사님께서는 지난주에 교회를 왔지만은 교회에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집합금지 명령이 내려졌기 때문입니다. 그런 글귀를 보고 너무너무나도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많이 울었다고 합니다. 어릴 때부터 교회를 앞마당 삼고 어릴 때부터 힘들 때마다 위로를 받았던 곳이 교회인데 이 교회에 못 들어오게 하니 너무나도 슬펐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분에게서 이런 얘기까지 들었다고 합니다. 교회 때문에 이 나라가 망하고 있다고. 교회 때문에 이 나라가 망하고 있다고. 정말 교회 때문에 이 나라가 망하고 있습니까? 아닙니다. 교회 때문에 이 나라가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기도한다고 되냐? 예배 드린다고 되냐? 하나님이 지금 무엇을 할 수 있냐며 하나님 믿는 사람들을 조롱합니다. 오히려 하나님 믿는 사람들까지도 기도한다고 뭐 되냐? 지금 이러한 국면에 예배 드리는 게 말이냐? 이렇게 오히려 예배를 사수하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비난을 서슴지 않고 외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세상의 외침 앞에 우리는 무엇이라 말하겠습니까? 그래, 기도하면 된다. 그래, 예배드리면 된다. 그래, 하나님이면은 다 된다라고 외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희들이 이렇게 외칠 수 있는 그 근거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힘에 있습니까? 아니면 우리 교회에 나오는 사람들에게 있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외치는 근거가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우리의 믿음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도 역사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우리는 담대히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믿음에 붙들려진 사람이 아니면은 흔들릴 수밖에 없고 광풍이 몰아치게 되자 다 자기 살 길만 찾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세상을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직분, 이 성도라는 이 아름다운 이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아름다운 이 성도라는 이 직분으로서 살아가는 것이 얼마만큼 이 땅에서 영광스러운 것인지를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안에서 볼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은 온 우주의 왕이십니다. 우리 예수님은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십니다. 왕이 오면 모든 피조물은 바람과 바다가 예수님의 그 명령 앞에 잔잔하여 순종하였던 것처럼 우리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에 이 땅의 모든 피조물은 그분의 발 앞에 무릎을 꿇게 될 것입니다. 흔들리는 우리의 감정과 느낌에 믿음을 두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붙들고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